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돼지고기 갈은 걸 가지고 고기 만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부추를 먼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보겠습니다. 돼지고기 다진 거 555g입니다. 여기다가 간장을 하나, 둘, 셋, 네 개 넣어주게. 여기다가 후춧가루도 좀 넣어주겠습니다. 그다음에 들어갈 부추랑 쪽파, 그 다음에 양파, 생강 이걸 좀 썰겠습니다. 일단은 간장을 뿌려놓고 부추를 잘게 썰어 볼게요. 쪽파도 한 줌 썰어줄게요. 잘게 썰어주겠습니다. 그다음에 생강도 이만큼 다져 넣을게요. 생강 썰어 놓고요. 그 다음에 양파를 넣어주겠습니다. 두부 한 모를 넣고 물기를 꽉 짜주겠습니다.
다진 마늘 한 숟갈, 두 숟갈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버무려 볼게요. 굴소스를 하나, 두 큰술 넣었습니다. 여기다 참기름도 두 큰술 넣어줄게요. 하나, 둘. 양념을 이렇게 해놓고요. 사온 만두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쪽에는 물을 이렇게 발라주고요. 소를 적당히 넣어서 여며줍니다. 계란 흰자나 물을 바르면 됩니다. 잘 붙으라고 여기 물을 지금 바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만큼 쪄보고 이건 나중에 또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물 묻은 젖은 면보를 깔고요. 만들어 놓은 여기 만두를 올려서 끓는 물에다가 찌겠습니다. 10개를 먼저 찔게요. 물이 끓고 있습니다. 여기다 만두를 찌겠습니다. 10분 있다가 빼요. 지금 10분 넘게 쪘습니다. 이렇게 쪄졌어요. 꺼내겠습니다.
10개 완성입니다. 또 찌겠습니다. 여기 찜기에 물을 보충을 하고 10개를 쪄볼게요. 10분을 찌겠습니다. 10분 동안 더 찌겠습니다. 달콤 새콤한 맞는 장아찌 간장에다가 찍어 먹어볼게요. 만두피가 야들야들해가지고 물만두 같이 맛있습니다. 간을 제가 좀 싱겁게 했는데 간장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요. 떡 만들고 남은 소는 지금 냉동실에다가 넣어놨습니다. 나중에 또 먹고 싶을 때 만들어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Bye bye.